안녕하세요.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구 달성군 가창면 토지 전원주택을 알아보시기 전 꼭 필독 냉천리 소개 달성군 가창면 소개 2탄입니다. 냉천리는 대구광역시 수성구에서 달성군 가창면으로 진입할 때 이웃한 용계리와 함께 관문이 되는 마을로 동쪽으로는 달성군 가창면 행정리, 서쪽으로는 오리, 남쪽으로는 대일리, 북쪽으로는 용계리와 이웃하고 있습니다. 대구 가창면 냉천리에는 에코테마파크 대구숲과 대구광역시 내 유일한 워터파크인 스파밸리가 위치해 있으며 음식점, 카페가 성업 중인 냉천 전원 음식점 지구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또한 사립특성화 중학교로 뮤지컬 특성화 중학교인 가창중학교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위에서 소개해드린 곳을 제외하고 건축 가능한 토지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붉은 점선 안 토지가 전부이며 나머지는 그린벨트 토지로 건축이 불가한 토지입니다. 건축 가능한 붉은 점선 안 토지 중 첫 번째로 냉천 1, 2의 1구를 들 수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으며 빈 토지는 남향으로 이웃 주택들이 들어서 있어 선호도가 떨어지는 토지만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냉천 1, 2-2의 모습으로 냉천 1, 2-1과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으나 두 세 개 필지가 나대지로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냉천 1, 2-3의 모습으로 가창로 대로에 접한 토지로 건축 가능한 빈 토지는 보기가 힘듭니다. 다음으로는 냉천 1, 2의 모습으로 전원빌라와 신구축 주택들이 혼재해 있는 마을로 신축 가능한 토지는 서너 개 필지 정도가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냉천리 부동산 시세 소개. 냉천 1, 2-1의 전원주택들은 11억에서 17억 선에 나와 있으며 신축 가능한 토지는 매물이 없고 주변 그린벨트 토지는 평당 100만원 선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0만원 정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냉천 1, 2-2, 3에는 주택 매물은 없고 나온다면 주택 가능한 토지는 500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100만원 선, 주변 그린벨트 토지는 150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20만원 선으로 형성될 듯합니다. 냉천 1, 2 또한 전원 빌라 매물 외 주택 매물은 귀한 상태며 주택 가능한 토지는 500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100만원 선, 주변 그린벨트 토지는 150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20만원 선으로 형성될 듯합니다.
지금까지 대구 달성군 가창면 토지 전원주택을 알아보시기 전 꼭 필독 냉천리 소개, 달성군 가창면 소개 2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창면 냉천리는 시내 방면에서 들어오는 초입에 위치하여 선호도가 높고 신축 가능한 토지가 귀해 전원주택 및 토지 가격대가 높은 편에 속하는 마을입니다. 지금까지 냉천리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행정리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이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